오늘은 대표적인 고배당주이자 광고대행사인 제일기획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보통 광고 시장은 GDP에 연동됩니다. 한국의 광고 시장은 GDP의 약 0.7% 수준으로 선진국의 1%보다는 낮은 편이죠. 이건 다르게 표현하면 아직 성장할 룸이 남아있다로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2017년부터 유튜브 등 디지털 광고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21년까지 자료이지만 지금은 더욱더 커졌을 거라고 추측해봅니다. 이미 21년도에 디지털 광고 비중이 전체 매출의 50%를 넘어섰네요. 제일기획의 본사 수익 유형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TV 라디오로 대변되는 전파 부분, 신문 잡지로 대변되는 인쇄 부분, 온라인, 케이블 TV 등의 디지털 뉴미디어 부분, 그리고 대부분의 수익이 나오고 있는 광고물 제작입니다. 연결까지 보면 종속회사 매출이 70% 이상으로 압도적입니다. 대부분은 제일기획 해외법인에서 나오는 매출이라고 보면 됩니다. 본사 매출이 하락했음에도 해외 쪽 성장으로 전년 대비 비슷한 매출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23년 3분기 매출은 양호했습니다. 안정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서비스별 매출 비중은 디지털이 55%로 가장 높습니다. BTL, ATL 모두 비중이 줄고 있지만 ATL이 더 많이 줄었습니다. 아무래도 타깃이 특정되지 않으니 비용 효율이 안 좋겠죠. 여기서 잠깐 디지털, BTL, ATL이 뭔지 알고 넘어갑시다. 디지털은 쉽게 말해서 인터넷 플랫폼을 이용한 마케팅 활동입니다. 타겟팅이 용이하고 실시간 효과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속 성장 중이네요. BTL은 타깃이 아주 명확한 직접적인 마케팅 활동입니다. 개인에게 직접 메시지를 쏘는 거죠. 이메일이나 우편, 전단지 같은 겁니다. ATL은 전통적인 불특정 다수에게 노출하는 마케팅입니다. TV, 라디오, 신문, 잡지 같은 것이죠. 배당금은 계속 증가 추세입니다. 대표적인 고배당주이지요. 배당 성향은 60%를 유지하고 있고 이익이 계속 늘고 있기 때문에 배당 성향만 유지한다면 배당금은 계속 상승할 것 같습니다. 10년 넘게 횡보 중인 주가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만 내년 3분기 개최 예정인 파리 올림픽의 공식 후원사라서 기업 마케팅 비용 상승의 수혜가 될 것 같습니다. 투자 결정은 여러분께 맡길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알아두면 좋은 종목으로 돌아오겠습니다.